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스킹테이프 스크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한 것은 칼, 오늘 다이소에서 처음 데려온 아이. 이 뭔가 앙증맞은 표정이 너무 귀여워서 샀고, 그리고 가위, 최애 가위입니다. 일단 여기 이렇게 많은, 이번에 약간 데일리라이크랑 아이코닉에 빠져서 텐바이텐에서 오 퍼센트 세일을 할 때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거를 이제 차례대로 스크랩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지난번에 갑자기 교보문고에 갔다가 데일리라이크 제품이 눈에 들어서 이렇게 두 개 사왔는데 그거를 좀 이어서 한번 여기다가 붙여봐야겠어요. 이거! 이거는 약간 번외로 오늘 무인양품 갔다가 사천구백 원 세일을 한다고 해서 사온 건데 이거를 먼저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집게로 집어주고, 별로 크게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서 이것도 오늘 다이소에서 사온 헬로키티 집게인데 어, 완전 득템. 처음 봤어요. 다이소에 이렇게 큰 집게 파는 거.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꼭, 오! 이게 <laughs> 훨씬 낫네요. 다시 해주고 이제 이거는 살짝 해주면 넣어주고 비닐은 깔끔하게 떼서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줍니다. 또 어, 짜잔! 생각보다 아주 깔끔하게 떨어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붙여주고 제가 비닐 버릴 공간이 필요해서 옆에를 살짝 밀어주고 이렇게. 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네, 이렇게 붙일까 아니면 이렇게 고민을 해보고 이게 더 예쁜 것 같아서 이렇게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로 붙여보고 이거는 여기 처음 시작 부분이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제가 이게
이거 말고 빨간 녹색 막 이렇게 돼 있는 시리즈도 있는데 지금 하나는 다른 방에 가 있어서 두 개밖에 없는데 이 베이지색이랑 약간 브라운 red copper색이랑 회색 같이 있는 세트가 있는데 그게 또 되게 좋거든요. 이게 접착력이 너무 좋아서 엄청 잘 쓰고 있는데 그걸 쓰고 반해서 이제 이번에 두 번째로 이 시리즈를, 어머 왜
일, 오, 이게 이렇게 <laughs> 뭐가 묻어있네요. 이런 건 처음이라 신기하다. 그래도 일단 이 마스킹테이프 패턴이 정말 마음에 들게 잘 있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붙였고요. 사실 이게 고를 때 팁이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이게 어, 여기 이렇게 어, 끝에서부터 안 잘리고 온전한 동그라미가 이렇게 다섯 줄 있는 거를 저는 선호해서 이걸 샀고, 혹시 이게 조금 더 동그라미가 이 십오 밀리미터 폭 안에 더 많이 들어갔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게 고를 때 보면 이 맨 가장자리 부분에 동그라미 반원이 걸쳐져 있는 패턴이 있더라고요. 그걸 고르시면 조금 더 많은 동그라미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세 가지 마스킹 테이프는 다 스크랩을 해봤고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다음은 음, 뭘 할까 좀 고민을 했는데 이거 세 개. 이거 세 개는 아이코닉 제품인데 이거 세 개를 먼저 스크랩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숫자가 써있는데 이게 일, 이, 사 번을 산 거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순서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손을 정말 주의하셔야 돼요. 제가 이거 하면서 몇 번 어이구 피를 봤거든요. <laughs> 이렇게 가끔 이상하게 뜯어질 때가 있는데 어이구 당황하지 않고 어이구 이렇게 해서 먼저 딱 붙여줍니다. 그리고 뒷면, 뒷면도 중요하니까. 근데 이게 끈끈이가 엄청 어이구 <laughs> 어? 이런? 이런? 약간 좀 웃기지만 <laughs> 하하 좀 많이 이상하네요. 그래도 이렇게 열심히 붙여주고 이렇게 조금 들리는 부분은 살짝 떼서 풀테이프를 이렇게 하고 붙여주면 됩니다. 이게 거의 난장판이 됐는데 아, 마스킹 테이프 구경하기 되게 어렵네요. 이게 원래 이렇게 똑깍똑깍 잘 뜯겨야 되는데 짜잔, 짜잔. 이런 토끼 패턴이 이렇게 여기까지 이어집니다. 그러면 이제 토끼 귀 잘리지 않게 조심스럽게 두 마리씩 나눠서 이렇게 붙여보겠습니다. 짠! 이렇게 있고요. 오, 우당탕탕 아주 난리군. 오, 웬일로 두 번째 거는 엄청 잘 뜯어졌어요. 오, 그러면 이 번, 이 번 붙이고, 이게 문제인데
안돼! 아! 오! 이 뒷면이
이게 뭐죠? <laughs> 그래도 아까 이거보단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웃기다. 음, 이렇게 뜯어주고, 이게 가끔 마스킹 테이프가 사람 인내심을 테스트하더라고요. 짜잔. 이거는 이런 식으로 딱 여기까지, 어? 여기까지 반복되는 것 같아요. 음, 이게 플라밍고? 그걸로 알고 있는데, 보시면 여기 아래쪽에서 목이 나오는 거, 가운데 딱 있는 거, 위쪽에서 나오는 거, 이렇게 세 가지 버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붙여주고, 이렇게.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아이 도전! 오, 약간 좀 반만 성공적인. 아, 좀 이상하지만 나름 반질반질하게 잘 뜯어보았습니다. 좀 이상하긴 하지만 아, 이것도 약간 좀 걱정인데, 이야. 오, 네네. 얍. 오, 이번엔 좀 한 번에 성공을 했습니다. 짠! 이렇게 붙여주고 어디로 떼라는 거지? 좋아, 좋아. 짜잔! 너무 예쁜 동물들이 있을 것 같아요. 기대가 됩니다. 자, 곰, 다람쥐, 사슴, 여우. 어? 패턴이 이게 다네요. 조금 더 길 줄 알았는데 살짝 아쉽네. 그래도 일단 여기 딱 있는 이들이 너무 예쁘니까 어, 마음에 듭니다. 짜잔! 오, 괜찮은데요? 이 마음에 들어요. 자, 그러면 짜잔! 이런 식이고 이게 아이코닉입니다. 아이코닉은 전반적으로 어, 색감이 되게 따뜻하고 좀 현실적인 그래픽 위주로 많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자, 이제 이 집게가 생각보다 너무 유용하고 이 종이에 이 노트에 딱 맞아서 <laughs> 좋네요. 자, 그러면 제가 기대하던 훨씬 뜯기 수월한 데일리라이크. 데일리라이크는 <laughs> 칼이 필요가 없어요. 짜잔, 이렇게 비닐봉지만 잘 벗겨주면 끝! 그럼 이거를 이렇게 쏙, 쏙 뜯으면 <laughs> 끝! 아, 이렇게 이런 식으로 패턴이 반복됩니다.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주고 짠.
짠! 짠! 와, 제가 이거를 구매할 때 엄마가 옆에서 보시고는 벽지 같다고 하셨는데.
이렇게 멀리서 보니까 더 벽지 같네요. 근데 이게 약간 제 눈에는 벌처럼도 보이고 꽃이 되게 귀엽고 또 그 해리포터 그 마법사의 돌을 보면 해리가 이제 빔 그 체스 하러 가기 전에 열쇠를 얻어야 되거든요. 열쇠를 가지고 있는 벌레, 날파리 왕버전 같은 느낌도 살짝 나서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요 손으로 가겠습니다. 짜잔! 짠! 이번에는 칠 번 아네모네입니다. 이렇게 짠! 이렇게 일단 아, 이것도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칼이 필요 없다고 말씀드렸는데. 짜잔. 이거는 육십 번 보타니카든 Rabbit. 이게 약간 이렇게 붙일지 아니면 어, 이건 좀 별론가? 이것도 뭔가 귀여운 것 같죠? 이렇게 붙이겠습니다. 그리고 짠! 육십 번 십오 밀리미터. 제가 엄청 기대했던 아이고 짜잔 토끼입니다. 이거 살 때 토끼가 너무 좋았나봐요. 짜잔. 어, 배에서 계속 소리가 나네. 붙여보면 약간 이렇게 짜잔. 너무 예쁘다. 이런 느낌입니다. 아네모네를 한 줄만 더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짠짠짠. 뭔가 여기에 딱 두 줄로 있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오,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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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줄이네요. 제가 바로 보여드릴게요. 짠! 짠! 너무 마음에 들고요. 다음에는 이게 이렇게 다 좋은데 이게 너무 두꺼워서 그런가? 종이가 덜렁. <laughs> 이때도 그러긴 했는데 덜렁하네요. 잘 이겨내야죠. 덜렁이는 거는 다음 덜렁이는 걸로 막아줘야겠어. 점점 옆에 비닐이 쌓이고 있다. 짠! 이거 똑같고요. 이십사 번 라즈베리입니다. 얘는 이렇게 붙여줘 볼까봐요. 일단 이렇게 하고 이렇게 붙여준 다음에 음, 아예 집어버려. 음. 음. 제가 이 빨간 패턴도 마음에 드는데 이렇게 잎줄기 초록색이 너무 예뻐서 샀거든요. 짜잔. 여기 붙여보겠습니다. 이렇게 주고, 와, 이거 진짜 예쁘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짠! 이렇게 예쁘다, 예쁘다. 이런 느낌. 마지막 데일리라이크. 얍! 이거는 레드 윈도우, 빨간 창문. 이거는 뭔가 좀 특별하게 가운데다 붙여보고 싶네요.
Dreams come true. 이거 왜 쭈글쭈글해져서 왔지? 여기 쭈글쭈글해져서 왔어요. 이게 처음 커팅도 고르지가 못하네. 짠! 는 아까 여기서부터 보면 짠! 무인양품. 이거 할 때 제일 활발했던 것 같은데 제가 요즘 남색에 빠져있거든요. Favorite 컬러예요. 이거는 아이코닉. 아이코닉 마스킹테이프. 이거는 데일리라이크 일. 이게 이. 잘 활용해서 예쁜 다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바이바이.